혹시 청소년 활동진흥센터에 대해서 알고 있니? 나 청섭이가 딱 1분 만에 알려줄게. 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대구 청소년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것이 미션인 청소년과 지도자가 함께하는 행복성장 플랫폼이야. 센터 조직은 총 3팀으로 나뉘는데 기획운영팀, 활동협력팀, 그리고 활동안전팀이 있어. 세 팀밖에 없으니 진행 사업도 적을 것 같다고?
안녕하세요.
청소년 활동과 관련해 이렇게 많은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그중 핵심 사업 두 가지를 소개해줄게. 청소년 어울림 마당은 공연, 전시, 체험 등 다양한 부스 활동이 이루어지는 문화체험의 장이야. 청소년이 직접 기획하고 신청하고 참여하는 청소년 주도 사업이기 때문에 누구나 사이트를 통해 청소년 부스 운영을 신청할 수 있어. 청소년 참여 예산제는 일상생활 속 필요하거나 불편했던 점들을 정책으로 제안하고 예산 편성 과정에 직접 참여하여 청소년들의 권익을 증진시키기 위한 활동이야. 예선 심사와 온라인 투표, 본선 대회를 거쳐 선발된 우수 제안들을 시상하고 지원해줘. 만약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점이 있다면 한번 신청해봐. 마지막으로 대구의 청소년 활동 소식을 빠르게 알 수 있는 꿀팁을 알려줄게. 바로 청소년 활동 정보 바로 드림이야. 대구광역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카카오톡 채널 친구를 추가하면 대구 지역 모든 청소년 활동 소식을 매월 2회 카카오톡으로 전해줘. 친구 추가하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페스티벌, 전시회들을 알차게 즐겨봐. 그리고 가끔씩 인증 이벤트를 하는데 기프티콘 공짜로 얻을 수 있.